다니엘 레비 토트넘 회장이 갑작스럽게 구단 팬들과 만나는 자리를 갖는다고 밝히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영국 풋볼 런던은 레비 회장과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번 달 십구 일 클럽의 다른 주요 인사들과 함께 토트넘 팬들로 가득 찬 방 앞에서 연설할 예정이다. 레비 회장이 공개석상에 등장하는 건 올해 초 케임브리지 유니온 대학교 토론회 이후 꽤 오랜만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레비 회장과 포스테코글루 감독만 팬들과 만나는 게 아닌데요. 주장 손흥민을 포함해 토트넘 여자 일 군 감독과 여자팀 핵심인 베서니 잉글랜드도 참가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레비 회장은 지난 몇 년 동안 팬들과의 소통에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았는데요. 소통할 내용이 있다면 일종의 성명서와 같은 편지를 통해 팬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만 전달할 뿐이었습니다. 레비 회장이 팬들과 미팅을 진행하는 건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 시절 이후로 처음입니다. 토트넘 소식에 정통한 알레스테어 골드 기자도 십일 일 동일한 내용을 보도하며 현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자리는 지난 이천십칠 년 이후 처음으로 열리는 행사로 지난 행사 때 레비 회장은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과 위고 요리스 골키퍼와 함께 참석했는데요. 요리스는 아직 토트넘에 남아있지만 주장 완장을 손흥민한테 물려주면서 손흥민이 행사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포체티노 감독 시절만 해도 레비 회장을 향한 여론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당시만 해도 토트넘이 기대 이상의 성적을 기록하면서 순항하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때도 레비 회장은 당시 주장인 위고 요리스와 함께 팬미팅에 참여했습니다. 하지만 포체티노 감독을 경질하고 데려온 조세 무리뉴부터 시작해 누누 산투, 안토니오 콘테 감독을 거치면서 레비 회장을 향한 팬들의 여론은 극악으로 변했습니다. 토트넘 경기 때마다 레비 아웃이라는 구호는 너무 쉽게 찾을 수 있었는데요. 토트넘 공식 에스엔에스에서도 같은 구호를 외치는 팬들이 수두룩했습니다. 그동안 자신을 향한 부정적인 여론에 답하지 않던 레비 회장이 갑작스럽게 팬들과 만나기로 결정한 이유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다만 풋볼 런던은 이번 만남은 토트넘이 네 명의 감독을 거치고 슈퍼스타인 해리 케인을 매각하고 십사 년 만에 처음으로 유럽 대항전에 출전하지 못했고 레비 회장이 비난을 받은 지 일 년 만에 열린다. 토트넘 서포터들은 이번 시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홈경기에서 티켓 가격 인상 반대 시위도 벌였다며 레비 회장을 향한 여론이 여전히 좋지 않다는 걸 확인시켜줬습니다. 그나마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부임한 뒤로 토트넘의 성적이 우상향하면서 여론은 좀 잦아든 상황인데요. 요리스 주장 체제를 이어받는 손흥민도 역시 주장으로서의 행보에 박수를 받는 중입니다. 자신을 향한 비난 여론에는 꿈쩍도 하지 않던 레비 회장이 토트넘을 향한 여론이 조금 나아지자 팬들을 만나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혹시나 다른 의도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을 지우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최악의 여론 속에서 손흥민과 앙제 감독이 차려놓은 밥상에 숟가락을 올리려는 레비의 의도에 많은 팬들이 분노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미 이 지경까지 온 사단을 만든 레비 회장이 책임지라는 여론은 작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손흥민 선수를 방패 삼아 좋은 분위기를 연출하려는 레비 회장의 속셈에 정말 화가 나는데요. 모쪼록 우리 손흥민 선수는 부상 없이 행복한 축구를 지속하길 응원하겠습니다. 여기에 토트넘 내부 기자의 단독 보도로 손흥민 관련 소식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와우, 혹시나 했는데 역시 재계약 협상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예전에 토트넘이었으면 뜯어 말려야 하는데 지금 현재 앙제 감독이 있는 토트넘은 모르겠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 대한 애정과 만족감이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재계약을 할 것이라는 관측이 높은 상황인데요. 현지에도 큰 관심과 팬들의 반응이 뜨거운 상황입니다. 토트넘 내부 소식에 능통한 폴 오키프 기자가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며 전해지고 있는데요. 자세한 소식 풋볼픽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캡틴 손흥민이 동행을 계속 이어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비공식으로 재계약 협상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만약 그가 올해 계약을 연장한다면 지난 이천십오 년 입단한 이후 세 번째이자 이천이십일 년 이후 이 년 만인데요. 토트넘 내부 소식에 능통한 폴 오키프는 구일 에스엔에스를 통해 손흥민과 토트넘은 비공식 회담을 통해 계약 연장을 논의하고 있는 중이라고 소식을 전했는데요. 완전 속보라서 계약 기간이나 주급, 보너스 등은 아직 구체적으로 알려지진 않은 상황인데요. 지난 이천십오 년 여름 바이엘 레버쿠젠을 떠나 토트넘과 오 년 계약을 맺은 손흥민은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일 년을 두 차례 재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만약 올해 새로운 계약을 맺게 된다면 세 번째인데요. 현재 그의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로 이 년 남짓 남은 상황입니다. 손흥민은 축구 클럽 재정 통계 매체 카폴로지에 따르면 현재 주급 십구만 파운드 약 삼억 천육백만 원을 받고 있는데요. 이는 현재 토트넘 내에서 일 위입니다. 지난 시즌까지만 하더라도 케인이 이십만 파운드 약 삼억 삼천삼백만 원로 가장 높았는데요. 만약 새로운 계약을 맺게 된다면 이보다 더 높은 수준의 주급과 보너스를 받을 전망으로 예측받고 있습니다. 실제 다른 빅클럽 맨유, 첼시, 맨시티, 리버풀 등의 선수들은 해리케인보다도 높은 연봉을 받고 있는 선수들이 더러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충분히 파격적으로 올려도 크게 놀라지 않을 상황입니다. 토트넘에 있었기에 적게 받는 편이었는데요. 아싸리 엄청 잘 받기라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우디 러시가 폭발하고 있는 가운데 의리를 지키며 남은 손흥민 선수에게 충분하고 합당한 대우를 해주길 바라봅니다. 손흥민은 토트넘 유니폼을 입은 뒤 매 시즌 발전을 거듭하며 꾸준히 활약을 펼쳐왔는데요.
이적 첫 시즌은 적응 등을 이유로 고전했지만 이후 매 시즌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하는 등 눈부신 퍼포먼스 속의 에이스로 발돋움했습니다. 지금까지 통산 삼백칠십칠 경기를 뛰면서 백사십팔 골 팔십 도움을 기록했으며 이천이십 년도 시즌에는 잉글랜드 프로축구선수협회 올해의 팀에 선정되었고 같은 해 피파 푸스카스상을 수상하는 등 최고의 활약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이 년 세계 축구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발롱도르 후보에 오르기도 했던 손흥민 선수입니다. 입단한 이래 줄곧 맹활약을 펼친 것에 더해 이번 시즌부터는 고위 관계자와 팬들에게 두터운 신임을 받고 있는 손흥민은 이번 시즌을 앞두고는 주장으로 임명돼 캡틴으로서 동료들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계약 협상까지 진행하면서 토트넘의 레전드로 남게 될 가능성이 커졌는데요. 손흥민은 앞서 지난 삼 일 내 역할은 아주 쉽다. 모범이 되려고 노력하고 미소 지으려 하면서 경기장 안팎에서 책임감을 가지려고 한다며 계속해서 더 앞으로 나아가고 싶고 더 나아지기를 원한다고 강조하면서 토트넘을 이끌고 이번 시즌 더욱 높이 비상하겠다고 다짐했던 바 있습니다. 특히 국내 팬들은 콘테 시절 최악의 포지셔닝으로 손흥민의 폼을 완전히 죽여놨고 활용도 잘 못하는 감독으로 인해 토트넘에 대한 분노가 높았었습니다. 이번 이적 시장에서도 탈트넘을 염원했었는데요. 생각지도 못하게 앙제 감독의 선전의 분위기는 바뀐 상황입니다. 현지 팬들도 소니와 재계약은 필수 사항이야. 소니는 완벽한 주장이라고, 소니가 제대로 돌아왔어. 앙제 감독이 소니를 되살려놨다고, 앙제와 소니 계속 오래 보자 등의 반응을 보이며 환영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재계약 소식이 들리면서 토트넘의 완전한 살아있는 레전드가 될 것 같습니다. 이미 구 년차로 레전드인데요. 선수 생활 마지막까지 토트넘에 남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필요한 건 딱 하나, 우승 트로피인데요. 리그컵은 허무하게 탈락했고 에프에이컵에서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 팬들의 관심이 높은 상황입니다. 제발 에프에이컵에 사활을 걸고 임해서 꼭 트로피를 들어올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개인적인 상인 득점왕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도 legend of legend인데요. 그래도 팀 성적으로 인한 팀 트로피도 꼭 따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